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중에서 딱 한 가지만 고른다면 여러분 어떤 것을 고르겠어요? 저는요, 서슴지 않고 기름 부음을 선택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축복입니다. 기름 부음은 세상에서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세상에서 구하고 내 땀과 노력으로 얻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인생은 풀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 풀리는 인생이 여러분 기름 부음으로 풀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영적 천재, 세상의 천재들은요 타고나는 겁니다. 지능이 뛰어나고 남다른 스킬과 남다른 재능이 딱 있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러나 영적인 천재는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영적 천재는 뭐가 있죠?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이 기름 부음. 다윗, 그냥 베들레헴의 목동이었어요. 근데 그가 이스라엘의 옥좌에 앉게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됩니다. 무엇이 그의 인생의 판을 바꿨을까요? 기름 부음이 바꾼 것입니다. 어떤 인생은 추락한 인생이 있습니다. 삼손, 나실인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정말 영적으로는 빛나게 멋있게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들릴라 무릎 빼고 낮잠 한 잠 푹 자는 통에 머리가 빡빡 밀립니다. 나중에는 머리털 밀린지도 모르고 설쳐대는 것이 삼손입니다. 그의 마지막이 어떻게 됐죠? 두 눈이 뽑혔어요. 노줄에 묶여서 여러분 이방 땅에 끌려가서 옥중에서 맷돌질하는 신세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기름 부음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열 처녀의 비유를 알고 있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두 그룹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예요? 기름 부음인 것입니다. 둘 다 시작은 좋았습니다. 그러나 기름이 떨어진 줄 모르고 졸다가 사건이 생긴 것입니다. 오늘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일 차 기적이 있고 이 차 기적이 있습니다. 일 차 기적은 퍼스널, 개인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신유가 임하고 여러분의 기업과 인생에 기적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도와주시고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일 차 기적은 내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겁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그리고 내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일 차 기적만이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 차 기적으로 시작하지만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이 이 차 기적까지 연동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차 기적은 퍼블릭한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통하여, 내 가문을 통하여, 내 기업을 통하여 교회의 풀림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이웃에게, 지인에게 흘려 떠나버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내가 예수 믿어 풀린 마음으로 여러분 내 가문이 구원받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내 가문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한국인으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결정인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목적을 다하는 인생이 되는, 사명을 다하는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오늘 여러분 기름 부음의 이야기예요. 나봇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그 포도원이 남달라요. 일단 풍성합니다. 열매를 맺는데 포도 열매가 그냥 너무 달아요. 그리고 그 단 포도로 포도주를 만들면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하는 겁니다. 컬이 좋아요. 뭐니 뭐니 해도 땅은 로케이션입니다. 입지, 위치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어디에 있어요? 왕실 바로 맞은편에 나봇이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는 겁니다. 왕은요, 그 포도원이 탐이 납니다. 그래서 나봇에게 제의를 합니다. 대토를 줄게. 네가 원하는 쪽 아무데나 찍어. 그러면 그 포도원 대신 내가 원하는 땅을 줄게. 왕실에도 포도원이 많거든. 더 넓은 땅, 더 큰 땅으로 줄게. 혹시 대토를 원하지 않으면 현금으로 줄게. 가격도 후한 대금을 제시를 합니다. 여러분, 나봇의 입장에서는 이 거래가 좋은 거래예요? 나쁜 거래예요? 괜찮은 거래입니다. 경제적으로 볼까요? 아니, 왕이에요, 상대방은. 신도시 개발 예정지 좀 가르쳐 주세요. 그쪽에 좀 그런 것 좀 할 수 없을까요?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많이 치는 겁니다. 땅도 주시고 돈도 좀 얻어주시면 그래도 잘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라인입니다. 줄이에요. 누구래도 왕하고 한 끼 식사하면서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데 왕이 먼저 프로포즈한 겁니다. 왕과 라인이 생기는 것입니다. 또 왕의 제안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에요. 이것은 경제적으로는 윤택한 제안이에요. 어떤 의미에서는 나봇에게는 기회가 왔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나봇은 왕의 명령을 시간을 끌지 않고 단호박으로 단칼에 거절해버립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아합이 나봇에게 일러 가로되 내 포도원이 내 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나물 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합의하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열조의 유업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왕, 내 포도밭은 그냥 포도밭이 아니에요. 열조의 유업이에요. 조상이 조상 대대로 내게 상속한 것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라는 얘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땅을 얻어서 땅 부자가 돼서 포도밭을 좋은 곳을 차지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가문을 위하여, 우리 지파를 위하여 예비한 땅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은 기름 부음이 있는 땅입니다. 여러분, 나봇이란 인물을 조금 족보를 따지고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 나봇은요, 무슨 지파냐면 므낫세 지파예요. 므낫세는 누구죠? 요셉의 맏아들이에요. 그리고 내려와서 누가 되는 거예요? 나봇이 되는 겁니다. 실은 거슬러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요셉을 가게 됩니다. 또 올라가면 요셉의 아버지는 야곱이에요. 야곱을 거슬러 올라가면 누가 돼요? 이삭이 되는 거예요. 이삭을 거슬러 올라가면 아브라함이 되는 것입니다. 어, 미국의 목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걸 들을 때 제가 굉장한 충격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브라함의 축복을 끊으려 하는 것이다. 아브라함의 축복을 끊으려 하는 것이다. 이건 그냥 땅 거래, 땅 매매, 단순한 경제적인 계약의 일이 아니에요. 그건 영적인 사건이란 말이에요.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입니다. 아, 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믿음의 조상이에요. 근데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축복이 있잖아요. 이삭은 어떻게 됐어요? 그는 손대는 농사마다 백 배의 소출을 얻었어요. 백 배의 소출. 그리고 그는 형통해서 거부가 되었다 그랬어요. 그의 아들 야곱을 보세요. 그는 장자권이라는 기름 부음을 가졌어요. 훗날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의 이름, 기름 부음이 있는 이름까지 얻게 됩니다. 요셉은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으로 형통한 기름 부음이 있어요. 결국 그렇게 잡아 죽이려고 하더라도 요셉을 건들지 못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것이 뭐 때문이에요? 기름 부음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나봇은 무슨 얘기를 해요? 이거는 단순한 질 좋은, 컬 좋은 땅, 입지가 좋은 땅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기름 부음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가문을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끊어지지 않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비의 마음이, 여러분, 아비의 기름 부음이 아들에게 흘러야 돼요. 손주에게 흘러야 돼요. 이게 계속적으로 흘러가는 끊기지 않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왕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봇, 너는 포도밭이잖아. 나는 그것을 나물밭으로 만들 거야 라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포도밭은 vineyard입니다. Vineyard를 뭐, 뭘로 바꿔요? 베지터블 가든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베지터블 가든. 열매가 있는 포도밭을 갈아엎어서 나물밭을 만들, 잎만 풍성하고 결실이 없는 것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훗날 여러분 이렇게 진행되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나물밭도 갈아엎어버립니다. 악한 것들이. 그래서 뭐가 돼요? 돌짝밭이 됩니다. 가만 보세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땅으로 만들어버려서 망쳐버리는 거야. 그 기름 부음을, 그 가문의 기름 부음을 끊어버리려는 마귀의 아주 아주 악랄한 전략이에요. 속지 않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기름 부음이 있어요. 포도밭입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끊어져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물밭이 됩니다. 나중에 시간이 가면 돌짝밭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기름 부음을 지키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 부음으로 시작했지만 기름 부음을 유지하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의 기름 부음이 나날이 두꺼워지고 깊어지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합 왕과 그의 부인 이세벨이 있어요. 이세벨은요, 시집 올 때 자기만 온 것이 아니라 혼수 갖고 온다는 척하면서 뭘 데리고 왔어요? 바알 신상, 바알의 제사장들을 다 데리고 와서 전체 땅에다가 어? 뭘 만들었어요? 바알의 신전을 세우기를 원했던 여인이 이세벨이에요. 이세벨이라는 이름은 지금도 저주받은 이름으로 되고 있는데, 이세벨이는 제가 보기에는 무당이에요. 무당, 전형적인. 이 두 사람은요, 나봇과 나봇의 두 아들까지 죽여버립니다. 포도밭 때문에. 왜 두 아들까지 죽였을까요? 상속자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 땅의 주인을 끊어지게 해서 그 땅의 기름 부음을 돌짝밭으로 만들려는 작전이에요. 그가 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나봇을 불러다가 나봇을 높여요. 높은 곳에 앉아서 붕 뜨게 만듭니다. 그리고 불량배들, 건달들을 시켜서 그 옆에서 모함을 하게 해요. 나봇이 왕을 저주했다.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했다. 돌로 쳐 죽여라. 결국 나봇과 두 아들이 이세벨 손에 죽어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론으로 훅 뛰어넘어가요. 이세벨이 이긴 것 같고 이세벨이 승리한 것 같으나 하나님이 갚아버리십니다. 결국 아합과 이세벨은요, 개의 먹이가 돼버립니다. 그냥 그렇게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이 얘기가 오늘의 이야기예요. 저는 지금부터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나봇은요, 그런 기름 부음의 그 소중함을 알고 믿음을 지킨, 정말 왕 앞에서 그렇게 얘기할 정도의 담대한 믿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까지였어요. 그가 모든 인생이 그냥 이렇게 그 손에 처리되는 그런 너무 안타까운 인생으로, 아쉬운 인생으로 끝나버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같은 왕의 압력과 압박에도 불구하고 일 차 기적뿐만이 아니라 이 차 기적까지 간 인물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다니엘이다.
다니엘은요, 너 예배하거나 기도하면은 너 사자굴에 들어가고 너 죽을 거야. 모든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모든 방백들이 다니엘을 둘러싸서 계략을 짰던 겁니다. 그리고 왕의 금령이 떨어졌어요. 예배 금령, 예배를 금한다는 금령이 떨어졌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 압박에도 불구하고 이 차 기적까지 가서 승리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뭐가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기름 부음이에요. 다니엘에게는 기름 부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시편 백오 편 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만지지 말고 나의 선지자를 상하게 말지니라는 말씀이 있어요. 기름 부음이 있는 자는 세상이 건드리지 못한다. 할렐루야. 자, 다니엘이 어떻게 이 위기를 기름 부음으로 돌파했는지가 다니엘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어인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모든 것을 정확히 잘 알고 있는 다니엘이라고 하지만 왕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왕의 금령에도 불구하고 전에 행하던 대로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 루틴이 있었어요. 예배 루틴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에 행하던 대로 그것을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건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 말은 이 말이에요. 내가, 나 다니엘 총리직은 내려놓을지라도 내 목은 내려놓을지라도 기도는 잡고 있겠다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물질 때문에, 우리는 세상 것 때문에 기도와 예배가 뒤로 가는 적이 많아요. 근데 다니엘은 언제나 하나님 퍼스트예요. 언제나 말씀 퍼스트예요. 여러분, 그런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이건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모든 직과 여기까지 온 인생 모두 전체 인생을 고작 그거 한 번에 걸어버리고 다 없애려고 하느냐, 이런 얘기를 들을 뻔해요. 하지만 다니엘은 담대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런 압박 속에서도, 이런 환난 속에서도 기도 엄두를 내는 애가 있을지어다. 예배를 끊어지지 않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다니엘은 모든 위기를 기름 부음으로 돌파한다. 기름 부음으로 돌파한다.
기름 부음은 자체 생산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느 날 어, 기름 부음이 좀 모자라 단추를 딱 누르면 기름 부음이 쭉 하고 올라오는 것이 아니에요. 기름 부음은 옆에서 빌려올 수도, 기름 부음은 땅에서 끌어올 수도 없어요. 기름 부음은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베푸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돌파하는 인생이 될지어다. 할렐루야. 다니엘은 기도했어요. 기도하면 승리한다. 기도하면 영향력이 있습니다. 어떤 영향력이 있어요? 일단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천사가 움직여져요. 사람이 움직여지기 시작해요. 나를 돕는 사람이 막 나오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어떤 때는 예수 믿는 사람만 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성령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그가 나를 도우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요셉에게 바로가 그랬잖아요. 바로가 뭐 하나님을 섬기는 자예요? 근데 바로가 요셉을 도와요. 아니 그냥 요셉을 보고 그냥 일인지야 만인지야의 총리로 쫙 올리는 것이 바로 역할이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기도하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동안에 영적인 가속력이라는 것이 있어요. 제조업을 하시는 분 라인을 갖고 있을 겁니다. 거기서 라인에서 무슨 제품을 생산합니다. 처음에 백 개 정도 할 땐 그렇지만 한 천 개, 만 대 수량이 이렇게 늘어가면 생산성이 올라가요. 효율이 돼요. 왜냐하면 가속력이 붙기 때문에. 그런데 갑자기 끊고 다른 제품을 얹습니다. 그러면 갈아엎어서 다른 제품 먹고 그렇게 만들려고 그러면 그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작업도 그리고 불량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원가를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해요? 그 흐름에 맞춰서 원가를 계산하고 본청하고 계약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흐름, 그 가속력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생산성이라고도 하고 효율성이라고도 그래요. 영적인 가속력이라는 것이 있어요. 웨스트포인트, 미국의 육군사관학교입니다. 거기에 수많은 학생들이 학교에 응시하고 학교, 합격을 받고 결국은 졸업해서 장교로 임관합니다. 그런데 웨스트포인트를 졸업하는 학생들을 보면 천이백 명 정도가 들어오지만은 다섯 명 중에 한 명꼴로는 중간에 학교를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성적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끈질김, grit, 끈질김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만 보면은 엉덩이가 이겨요. 끈질겨야 돼요. 포기하지 않고 끈질겨야 돼요.
갑자기 시험을 보겠다고 하고 한 달 정도 먹지도 자지도 여러분 않고 공부를 계속한다고 해서 그 고시를, 그 국가고시를 통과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느 일정 시간 매일매일 차곡차곡 쌓이는 것이 엄청난 실력으로 되죠. 눈에는 하나도 안 보여요. 갑자기 실력이 올라가는 것이. 그러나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두꺼워지는 거예요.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다니엘은요, 전에 하루하루 하루 예배했어요. 그리고 금령이 떨어졌어요. 예배하면, 기도하면 너 죽인다 하는데도 알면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를 계속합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하나님께 창을 열어 감사의 간구를 시작합니다. 왜? 기도할 때 승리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죠. 기도하면요, 뭐가 있어요? 기름 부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기름 부음은 한 번 받으면 일생이 이례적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나날이 기름 부음이 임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기름 부음은 우리가 놀고 있는 동안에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일하는 동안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기름 부음은요, 예배하는 동안에 임하는 것이다. 기도하는 동안에 임하는 것이에요. 찬양을 할 때 음악적인 스킬과 방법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기름 부음이 있어야 돼요. 기도할 때 문장력과 단어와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웅변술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건 기도할 때 기름 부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시는 분은 집에서 준비하고 기도실에서 준비하고 여기 올라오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성가대가 찬양할 때 뭐가 필요해요? 기름 부음이 필요한 거예요. 연습이 중요하죠. 그러나 연습할 때 여러분 처음과 마지막을 기도하잖아요. 기름 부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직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름 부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나를 바위 틈에 숨기시고 주의 손으로 덮어주신다. 아니, 내가 망할 지점, 내가 여기서 폭삭하고 추락할 지점인데 기름 부음이, 기름 부음이 나를 풀어주는 거예요. 넘어가게 해주는 거예요. 인생의 위기가 많지만 그 위기 속에 여기까지 온 것을 되돌아보면 은혜예요, 은혜. 근데 그 은혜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날 살린 거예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날 풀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신유도 기름 부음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으심에 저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시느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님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 기름 부음의 역사가 여러분 신유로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구하는 오늘이 되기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우울하고 멘탈의 problem이 있고 여러분 육신의 problem이 있는 사람, 여러분 어떻게 문제가 있는 사람, 또 상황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 여러분 중요한 답은 기름 부음이 있는 거예요.
너무 이성에 맞고 너무 고개가 동이 되고 그런 얘기만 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기름 부음이 눈에 안 보이니까 손에 쥐을 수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본 적도 없고 냄새 맡은 적도 없으니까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는 그런 존재로 아는데, 기름 부음은 분위기가 아닙니다. 기름 부음은 내가 끄덕이면 있는 것이고 내가 이렇게 가로지르면 사라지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기름 부음은 실제로 존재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름 부음이 있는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기름 부음이 있는 인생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 기름 부음이 있는 사람은 여러분, 세상이 더러운 존재들이 건들지 못하게 됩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크게 선포하면서 이번 한 주 동안에 딱 잡고 있는 여러분 되기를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이사야서에 보면은 여러분 참 이게 너무 소중한 말씀이에요. 우리, 우리 이 말씀을 우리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그들이 모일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모여 너를 치는 자는 너를 인하여 패망하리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기계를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십칠 절이요. 그다음, 그다음 절. 다
무릇 너를 치려고 제조된 기계가 날카롭지 못할 것이라. 무릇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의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하나 잡으려고, 나 하나 망하게 하려고, 나 하나 부서뜨리려고, 나 하나 망하게 하려고 여러분 모든 악인들이 팀을 짭니다. 그리고 기계를 만들어요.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입을 하나로 만듭니다. 그래서 나를 송사할 준비를 다 끝냈어요. 그런데 여기 이들이 놓친 것이 있어요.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건드리지 못한다. 기름 부음이 있는 인생은 상하지 못한다. 여러분, 사울 왕이 소년 다윗 하나 잡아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녔으나 다윗을 잡아 죽이지 못해요. 그게 왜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울의 손에 다윗이 건드려지도록 하나님 거리를 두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기름 부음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오늘 기름 부음의 역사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기름 부음, 오늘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 이 기름 부음이 넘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기름 부음을 소망하십시오.
물질도 필요하고 먹고 입고 쓰는 것도 필요하고 이번 당장 시험에 패스되는 것도 필요하고 이번 질병에서 낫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아서 제 길로 가면 뭐 하겠어요? 열 명의 모든 문둥병자를 예수님이 다 고쳐줬습니다. 그러나 단 한 명만 돌아왔어요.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제 길로 갔나이다. 신유를 경험하고도 제 길로 갔습니다. 뭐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가 그렇게 원하는 학교에 도착, 도, 도달, 합격이 되었고, 여러분 직장이 그러며 여러분 연봉이 그렇게 되고 여러분 사는 곳이 그렇게 됐고 여러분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상관입니까? 그냥 일차적인 것이 이루어진 것뿐입니다. 그러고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면 그건 되느니만 못한 결과가 되지 않겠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소명과 사명을 완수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차 기적까지 갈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일 차 기적에서 이 차 기적 가는 건 내 땀과 노력과 수고와 한다는 어떤 열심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기름 부음으로 뚫린다. 그러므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의지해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기도하십시다.